이 시간 성령 침례와 성령 충만은 같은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성령 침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성령으로 침례받는다는 표현은 성경에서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각각의 말씀들을 우리가 잘 살펴보게 되면 성령으로 말미암는 침례는 그리스도인의 시작의 국면을 언급하는 것이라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즉 구원의 순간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믿는 모든 자는 마치 그들이 거듭나고 양자되고 칭의를 받는 것처럼 성령 안에서 침례를 받게 됩니다. 침례의 기본적인 의미는 잠기는 것입니다. 이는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잠겼던 그 물속에서 일으켜지게 되는데 이것은 부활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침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행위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례 지내고 다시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다는 의미, 바로 연합 하나됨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령 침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자기 자신을 동일시해서 성령님에 의해서 깊이 잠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 가운데 우리가 들어가게 되는 것, 하나가 되는 것을 성령 침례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우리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매인자나 자유로운 자나 모두 한 성령에 의해 침례를 받아 한 몸 안으로 들어왔으며 모두가 마시게 되어 한 성령 안으로 들어왔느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안으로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분과 함께 장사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게 되었을 때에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과 동일시되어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생명으로 일으켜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사람들이 한 성령님에 의해 침례를 받아 한 몸 예수 그리스도께 연합이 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 너희가 침례 안에서 그분과 함께 묻혔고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하나님의 활동에 대한 믿음을 통해 침례 안에서 또한 그분과 함께 일어났느니라. 모든 믿는 사람은 성령 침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죄인됨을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순간 성령에 의해서 침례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 침례는 단회적인 구원받은 성도에게 한 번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침례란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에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연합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성령 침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방언을 한다든지 능력이 나타난다든지 신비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거나 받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성령 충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성령의 지배하에 자기 자신을 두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나의 자아와 육신의 생각과 고집 같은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성령 앞에 무릎을 꿇고 순종하고자 하는 상태가 곧 성령 충만한 상태입니다. 성령 침례는 성도의 생에 한 번만 일어나는 것이지만 성령 충만은 계속해서 여러 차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사 장에서 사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힌 바가 되고 위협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영적으로 위축을 당하게 되었을 때에 그들이 다음과 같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에 주여 이제 그들의 위협을 보시고 또 주의 종들이 전적으로 담대히 주의 말씀을 말하게 하시며 주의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또 표적들과 이적들이 주의 거룩한 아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허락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어지는 삼십일 절 말씀에 그들이 기도하기를 마침에 그들이 함께 모인 곳이 흔들리더니 그들이 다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그 이후 낙심했던 사도들과 무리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해서 그들이 성령 충만했던 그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찾아온 환경적인 변화와 핍박과 고난이 그들을 낙심케 했고 연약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 한번 기도하고 주의 말씀을 붙들고 희생적인 순종과 헌신을 다짐하게 되었을 때에 다시 한번 그들에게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의 경우 역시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베드로는 성령으로 충만했지만 또 사 장 팔 절 말씀 보게 되면 또다시 그의 삶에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또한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또다시 그가 성령으로 충만해졌다라는 표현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으로 가득 채워지는 일은 지속적이며 일상에서 언제든지 반복될 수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성도들로 하여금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거기에는 과도함이 있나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라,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명령이기 때문에 반드시 충만한 상태를 성도는 유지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명철과 지식과 경험과 또한 세상적인 성공과 그런 것들에 심취하여 사로잡히는 이 세상의 노예와 같은 삶을 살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것, 즉 성령을 주인으로 모시고 순종하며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 하나님의 통제와 다스림과 인도하심에 따라 우리 모든 전 삶을 맡겨드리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해서 반드시 선행되어야 되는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봤었던 사도행전 사 장 말씀에서도 확인했듯이 제자들이 기도하기를 마쳤을 때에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시는 그 일을 돕는 중보자이자 위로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라. 악한 영적 세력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맞서 싸워야 하는데 이 말씀이 바로 성령의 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말씀에 순종하게 바로 되는 그 순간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령으로 충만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육에 속한 모든 일들을 내려두고 성령을 근심케 하고 성령을 대적하는 그 모든 일들에서 떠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감동케 하시는 모든 선한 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일들에 순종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